성경을 읽으면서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자, 유다라는 작은 땅의 선지자란 말이에요. 북이스라엘은 유다보다는 크지만 뭐 주변의 열강에 비해서, 나라들에 비해서 큰 나라도 아니란 말이에요. 이 작은 나라의 일개 선지자가 예언을 하는데 유다 땅에 대해서만 예언하는 게 아니에요. 북이스라엘에 대해서만 예언하는 게 아니에요. 주변 나라들, 열강들에 대해서 예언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될 거다. 이렇게 될 거다. 때로는 심판이 임할 거다. 여러분, 그 나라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웃기고 있는 거죠. 헛소리를 하는 거죠. 택도 없는 소리를 떠들어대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웃기네라고 하고 지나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이루어져 버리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이제 성경의 놀라운 점이죠. 이게 성경의 위대한 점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서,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느부갓네살 밑에서 신하 노릇을 하기 위해서 훈련을 받아요. 그리고 높은 점수로 이제 통과를 하죠. 다니엘이 수석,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2등, 3등, 4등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다. 그 다음에 다니엘에게는 이상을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능력도 주셨다. 이렇게 다니엘서 1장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느부갓네살이 어느 날 꿈을 꿔놓고 무시무시한 꿈이기는 한데 그 꿈 내용이 뭔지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밑에 있는 지혜자들 달달 볶는 거예요. 꿈 찾아내. 못 찾아내면 니들 죽는다. 그러니까 그 뭔 수로 알겠느냐고요. 신들 외에는, 다신론자들이니까 말한 거예요. 신들 외에는 사람의 속에 있었는 꿈을 무슨 수로 알겠느냐고. 꿈을 알려주시면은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명령을 내린 거예요. 다 죽여버려. 이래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이 이 은밀한 꿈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왕 앞에 가서 이 꿈을 해석하는 장면이 다니엘서 2장에 나옵니다. 거대한 신상을 봤는데 머리는 금, 가슴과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동, 종아리는 철, 발은 철과 흙이 섞여 있습니다. 어디서 사람의 손으로 뜨이지 않은 돌멩이 하나가 날아오더니 신상을 때렸습니다. 이 조그만 돌멩이 앞에 거대한 신상이 부서져서 가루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돌멩이는 분명히 무생물인데도 불구하고 점점 점점 커지더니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금은 뭐냐? 바벨론. 그러면 은 뭐냐? 다음에 일어날 나라. 동도 다음에 일어날 나라. 철도 다음에 일어날 나라. 그 다음에 철과 흙이 섞인 것도 다음에 일어날 나라. 이 금은 바벨론, 은은 페르시아, 그 다음에 동은 헬라, 그 다음에 철은 아주 무지막지한 철처럼 힘이 센 나라 로마. 그 다음에 마지막에 철과 흙이 섞인 나라는 뭐 앞으로 나타날 세계 연합정부. 그쯤으로 이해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든 나라들을 뜨인 돌, 산돌이신 예수님이 전부 다 피하시는 거예요. 주님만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되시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이런 성경을 읽을 때 젊은 나이에 얼마나 전율을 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 전율은 지금도 있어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참 놀랍다, 대단하다, 기가 막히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어제 말씀을 전하고서 이제 도착하니까 10시 반이 좀 지났어요. 이제 설교 준비를 끝내고 나니까 1시가 좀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에 제가 늦게 보내면은 우리 홍 목사님이 전화를 해요. 그 저기 설교 본문하고 안 올라왔다고, 찬송하고 안 올라갔다고. 그래서 까먹으면 이제 그렇게 되니까 그냥 1시, 새벽 1시에 보냈어요. 예, 막 깼는지도 모르겠는데 어제도 설교 준비를 하는데 또 가슴이 뛰는 거예요. 와, 오늘 본문의 내용도 마찬가지거든요. 열방에 대한 선지자 예언. 가슴이 두근두근. 와, 이 말씀 기가 막히다. 10시 반에 돌아왔다고 그랬잖아요. 10시 반에 돌아왔는데 아니 문을 여는데도 왔어요 소리가 안 해요. 뭐야 했더니 예, 성경 틀어놓고 그다음에 읽으면서 아내가 열심히 성경을 보고 있어요. 올해 12월 가기 전에 일독 끝내려고도. 여러분 그 모습이 얼마나 예뻐 보이겠어요, 그죠? 저는 남편이지만 남편이기 전에 목회자거든요. 목회자. 제가 그 시간에 딱 왔는데 드라마 보느라고 눈이 빨개져 있으면 그 얼마나 꼴 보기 싫겠어요, 그죠? <laughs> 안 이쁘거든요, 별로. 근데 말씀을 딱 보고 있어요. 이 기가 막힌 말씀, 위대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 역사를 움직이는 말씀, 종말을 향해 다름질하면서 어떻게 세상이 흘러갈지를 보여주는 명확한 이 말씀. 이 말씀에 집중하는 것보다 더 아름답고 멋진 모습은 없는 거죠. 여러분 말씀 날마다 읽으시길 바랍니다. 어제 집회를 갔잖아요. 네, 어떻게 교인들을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게 훈련을 시키냐고 물어봐서 뭐 어렵지 않다, 어렵지 않다. 그 제대로 안 하면은 망신 공개적으로 주면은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망신 안 당하기 위해서라도 성경 외우더라. 그랬더니 잘 참조를 하더라고요. 예, 계시록 1장 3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모든 나라의 왕이시다. 이걸 좀 줄여서 다시 한번, 모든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 강대국도 심판하신다. 어제 다룰 때 블레셋이 나왔어요. 가드 빼고 아스돗, 아스다롯, 에글론, 그 다음에 가사, 요 네 개 지역에 대한 심판. 가드는 이미 망했기 때문에 나머지 네 개 지역이라서 말한 거예요. 오늘은 이제 모압, 암몬, 구스, 앗수르 이런 나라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나와요. 일단 모압과 암몬에 대한 말씀인데, 자, 8절에서 11절까지 좀 긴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돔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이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습니다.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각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아멘. 이 모압과 암몬은요, 구약 성경을 읽을 때 굉장히 익숙하게 접하게 되는 나라입니다. 모압왕 에글론, 이 모압왕 에글론을 물리친 사사 에훗, 에훗은 두 번째 사사죠. 이럴 때도 등장을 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향해 가는데 하나님이 건들지 말라고 했던 세 나라, 모압, 암몬, 에돔. 왜 에돔은 에서 후예에게 주었다. 모압, 암몬은 롯의 후예에게 주었다. 이게 말씀하시니까 그만큼 이제 익숙한 나라입니다. 자, 이 나라들의 문제는 뭐냐면요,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비방하고 조롱하는 일을 이 모압과 암몬이 했어요. 근데 이걸요, 하나님이 하나님에 대한 모욕과 조롱으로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영적인 원리입니다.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잖아요. 이때 다윗이 분노를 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는 거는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사도행전 9장, 그 다음에 22장, 26장 세 장에 걸쳐서 바울 사도가 다메섹에 가다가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이 언급이 돼요. 바울은 예수 믿는 주님의 백성들을 박해를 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내 백성을 박해하느냐 이러지 않으세요. 네가 어찌하여 내 교회를 박해하느냐 이러지 않으세요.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의 백성을 박해하는 것은 주님을 박해하는 것하고 마찬가지거든요. 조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비방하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다가요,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각 나라들마다 경계가 있잖아요. 근데 이 모압은요, 이 암몬은요, 이 유다와 가까이 접해 있는 이 근접한 나라인데 수시로 이 경계를 침범해 들어오는 거예요. 약탈을 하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교만한 거죠. 이 부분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소돔이 어떤 곳인지 알죠? 망한 지역이잖아요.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역시 고모라 망한 지역이죠. 찔레가 나며 소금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영원히 황폐하리니. 여러분, 지금 모압이란 나라가 있어요, 없어요?
암몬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없어요? 완전히 망해버렸죠. 진짜 영혼의 황폐했죠. 이스라엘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내 백성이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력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임이라. 남은 자라는 표현. 모압과 암몬은 영원히 멸망해서 사라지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심판을 받지만 그 와중에도 남은 자들이 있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이 다시 펼쳐져 나가요. 이사야 읽을 때도 나타나고 스가랴에서도 나타나고 구약 읽다 보면은 남은 자라는 단어가 나올 때 아, 이런 의미구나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은 성경을 보다 깊이 이해하게 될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다시 언급해요. 교만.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 졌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교만했기 때문에 이 심판이 임한 거야 라고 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떤 나라도요, 어떤 권세자도요, 어떤 부자도요, 주님의 백성들의 공동체인 교회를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짓밟으면 안 됩니다. 조롱하면 안 됩니다. 그건 두렵고 떨리는 일이에요. 왜냐? 이 교회를 세우신 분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누가 세우셨어요? 예수님이 세우셨다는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구스에 대한 이야기가 12절에 나옵니다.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이 구스는 에디오피아 지역, 아프리카죠. 그러면은 이 유다 땅하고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어요. 실제적으로 이 멀리 떨어진 나라, 이 구스가 쳐들어온 예는 구약에 딱 한 번 나와요. 그리고 이제 신약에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 내시 등장을 하죠. 이디오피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멀리 떨어진 나라를 향해서도 스바냐 선지자가 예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신다고. 칼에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상숭배 죄악, 우상숭배와 죄악, 아니면 우상숭배를 포함한 죄악 때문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하고 나서 가나안 땅을 향해 나가잖아요. 모세가 출애굽을 시켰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정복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가나안 땅을 주시는 요 시점 한참 전에, 수백 년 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세요. 그게 창세기 12장에 처음 나오고 13장에 롯과 결별한 다음에 두 번째 나와요. 그 다음에 15장에 또 나오는데 이 15장의 환상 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늘의 별처럼 네 자손이 많아질 거야. 그 다음에 땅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이 아니라 한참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너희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거야. 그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이는 아직 아모리 사람의 죄악이 관영치 아니함 일러라. 무슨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정복 전쟁이지만 가나안 사람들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심판이 아무나 죄도 없는데 임한다. 그럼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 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느냐? 아모리 사람, 가나안 사람의 죄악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관영이라는 표현이 창세기 6장에도 나와요. 노아의 홍수 때 죄악이 관영했다. 사람의 마음의 계획의 생각이 어릴 때부터 항상 악할 뿐이었다. 그래서 세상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 내가 호흡으로 숨쉬는 자들 쓸어버릴 거다. 근데 관영이 가득하다라는 얘기거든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영적인 상태를 표현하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서 세 번째 언급되는 나라가 앗수르입니다. 아시리아. 진짜 역사상 무시무시하던 나라. 제국이라고 일컬어지던 나라. 앗수르, 페르시아, 바벨론, 로마, 이런 등등의 나라들 말고 뭐 모압, 암몬, 에돔, 아람, 블레셋, 가나안 이런 나라들은 제국이라고 일컬어지질 않거든요. 이 제국이라는 거는요, 한 지역만이 아니라 진짜 그 세계적인 판도를 좌지우지할 만큼 거대한 영토를 차지하고서 막강한 군사력, 막강한 문화를 가지고 잠식해 들어가던 무지막지한 나라를 표현할 때 제국이라고 하거든요. 근데요, 이것도 참 기가 막힌 게요, 이 스바냐가 앗수르가 멸망당할 것을 예언할 때 앗수르는 여전히 기침 한 번만 해도 주변 나라가 몸살을 앓 만큼 엄청난 나라였거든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 대한민국의 목사님 한 분이 느닷없이 일본에 대해서, 저 중국에 대해서, 러시아에 대해서, 그 다음에 미국에 대해서까지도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될 거야, 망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망하게 될 거야, 이렇게 예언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설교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 정도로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이 앗수르를요, 사막처럼 되게 하시겠다고 그래요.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라. 여러분, 이 니느웨 하면은 얼마 전에 나훔을 1장부터 3장까지 다 설교를 들었잖아요. 이 니느웨는요, 물의 성이에요. 물의 도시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적들이 쳐들어올 때 함부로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성 주변에 거대하게 땅을 파고 거기에 물을 채웠어요. 그래서 다리가 성에서 나와서 연결해 주지 않으면은 침략해 들어가지 못할 만큼의 난공불락의 요새입니다.
여러분, 그런 곳이 황폐되는 거예요. 사막처럼 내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그 수로고 뭐고 이게 다 부서져 버리니까. 누가 그렇게 부숴버렸느냐? 바벨론이 그렇게 해버렸어요. 역사를 지난 우리는 알지만 역사를 지나기 전에 그 당시에 선지자의 메시지를 듣던 백성들의 귀에는 이게 뭔 헛소리야. 어떻게 니느웨가, 저 물의 도시가, 바다 한복판에 떠있는 섬과 같은 도시가 몬수로 사막이 된다는 거야. 저 선지자가 정신 나갔구만. 이럴 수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만드시는 거예요. 구체적인 묘사가 나와요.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당아와 고슴도치가 그 기둥 꼭대기에 깃들이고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습니다. 이 고슴도치는 다 알고 뾰족뾰족한 가시가 돋친 동물이고, 당아는 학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주 먹이가 물고기하고 조개예요. 근데 이 당아와 고슴도치의 공통점이 있는데 사람이 살지 않는 한적한 곳에서 서식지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생각을 해봐요. 앗수르는 세계적인 나라인데 니느웨는 세계적인 도시인데 이런 곳에 고슴도치가 당아가 머문다는 얘기는 그만큼 지역이 황폐하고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묘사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는 분들만 아멘. 강한 것도 의미가 없어요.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어떻게 이딴 소리를 하느냐? 그만큼 강대국이니까. 나만 있다. 나 외에는 없다. 우리나라 최고. 우리나라 짱. 이렇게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오늘 설교 제목 뭐라고요? 모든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 강대국도 심판하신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강하고 담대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성경을 읽으면서 진짜 믿음이 자라더라고요. 진짜 믿음이 자라더라고요. 사람이 간이 배 밖에 나와요. 정말 당당해지고 담대해지더라고요. 내 처지는 여전히 가난한데 힘든데 어려운데 수많은 문제가 있는데 여전히 여전히 이 장애물들이 난관이 내 옆을 가로막고 있는데 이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얘기했잖아요. 하루에 3장 4장이라고 40장 50장 60장 말씀이 막 진짜 꿀성이 좀 달아서 도서관에 틀어박혀서 막 성경만 읽고 그러다가 선배한테 혼나고 공부하라고 성경만 읽는다고 그랬잖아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 대단하시구나. 역사 만물 세상 나라의 왕이시구나. 통치자시구나. 진짜 주인은 하나님뿐이시구나. 근데 이 하나님이 엄청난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시구나.
교회요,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예, 두 손 들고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하나님에게 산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이 산 믿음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하나님을 믿으며 담대하게 살아가는 멋진 자녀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부르 합심하여 기도합시다.